안녕하세요. 특장TV 박차장입니다. 오늘은 안성 일죽에 있는 에이스쿨러라는 메인 냉동기 제작업체를 방문했습니다. 제가 방문한 목적은 기존에 볼보나 벤츠 냉장차를 구입하실 분들이 메인 냉동기를 못 달았어요. 근데 이번에 이 에이스쿨러에서 어, 벤츠, 볼보 중형차용 메인 냉동기를 개발했다 그래가지고 한번 방문했습니다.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. 지금 condenser는 지금 냉장 one body 앞쪽 그리고 차량 캐빈 위쪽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이 condenser 같은 경우는 기존 제품보다 용량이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커졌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예, 냉장 one body다 보니까는 에바랑 팬은 매립 타입으로 썼습니다. 팬 같은 경우는 이구, 삼구, 사구 예, 차주분들께서 원하는 대로 장착 가능하시다 그러네요. 콤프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백십짜리 하나를 썼는데요. 지금 안에 내부 자리가 안 나와서 어, 보시게 되면은 백칠십짜리 콤프를 두 개를 답니다. 예, twin comp가 장착되죠. 어, 요 모델이 아까 wing body 내부에 장착된 그 모델입니다. 보시게 되면은 에바가 있고 한 개, 두 개, 세 개, 예, blower fan이 세 개가 들어가 있는 타입입니다. 여기 이제 안쪽에 아까 보신 것처럼 매립되어 있는 겁니다. 이거는 안에 내부 마감용 카바입니다. 아까 보셨듯이 아직 카바가 씌워지지 않은 상태예요. 아직 마무리 작업도 안 됐고요. 내부 자체는. 지금 달려있는 모델이 이 팬이 세 개짜리 모델입니다. 팬이 네 개짜리 모델은 좀 더 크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이상 안성 에이스쿨러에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